네, 콜 잡았고요. 주행 끝나고 돌아올게요. 네, 주행 완료했고요. 이게 추천가로 28,000원, 이코노미 가격으로 23,000원이길래 잡고 왔습니다. 이코노미 가격으로. 오늘 너무 추워서 서울 빙바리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 또 콜 잡고 들어갈게요. 네, 강남은 강남이네요. 바로 콜 잡았고요. 주행 끝나고 돌아올게요. 담배 한 대 피고 장안평역으로 나가고 있었는데 주행 끝나고, 네, 바로 또 콜 잡았습니다. 담배 한 대 피고. 네, 또 주행 끝나고 돌아올게요. 네, 주행 완료했고요. 또 뭐 장지역, 문정역, 가락시장역 해서 네, 또 슬슬 올라가면서 콜 잡으면서 콜 안 잡히면은 강남으로 가볼게요. 네, 또 콜 잡고 돌아올게요. 어우, 도저히 못 참겠어요. 너무 추워가지고. 예. 요거 잡고 가겠습니다. 이거 추천가가 한 43,000원 정도 했는데 뭐 4만원이면 준수하죠. 네, 또 주행 끝나고 돌아올게요. 네, 주행 완료했고요. 철산대교 쪽으로 해서 뭐 콜 못 잡으면 가산, 구로역, 그리고 영등포에서 집으로 가볼게요. 오늘 하필 바보같이, 일로 아니구나. 바보같이 지금 보조 배터리를 안 갖고 와가지고 보조 배터리를 그 핸들용, 폰용, 그리고 조끼용 3개 갖고 다니는데 3개 다 어제 써가지고 다 충전시켜 놓고 충전기를 빼놓고 이제 챙겨야지 해놓고는 안 들고 왔나봐요.
잠시 후 12시 방향 직진 경로입니다.
그래서 엔간해서는 집 쪽으로 가서 충전기를 챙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뭐 어쩔 수 없죠. 뭐 이건 내 잘못이니까. 예. 그래도 뭐 콜 있으면은 뭐 가는 거고요. 예. 또 콜 잡고 돌아올게요. 네, 두 번째 콜 잡았고요. 주행 끝나 돌아올게요. 네, 주행 완료했고요. 합정역 쪽으로 해서 그 홍대 입구 쪽에 조금 대기해 볼게요. 네, 또 콜 잡고 돌아올게요. 네, 콜 잡았고요. 주행 끝나 돌아올게요. 네, 주행 완료했고요. 목동역 쪽으로 해서 집 쪽으로 가볼게요.
잠시 후 오른쪽 길입니다.
네, 콜 당연히 없을 것 같습니다. 뜬금포 콜이 뜨기를 바라면서.
잠시 후 12시 방향 직진 경로입니다.
아우, 추워. 예, 집 쪽으로 가볼게요. 또 콜 잡고 돌아올게요.
네, 이제 더 이상 콜 없을 것 같아서 영등포역에 왔고요. 집에 생짜배기로 갈 것 같고, 오늘은 아, 너무 추워 진짜. 아, 진짜 너무 추워서 아우, 오늘은 16만원 벌었네요. 진짜 너무 추워서 여름이 그립네요. 여름이. 겨울에는 진짜 이거 장비 킥보드 있어도 못할 것 같아요 잘. 아우, 너무 추워. 거기다가 씨 보조 배터리 안 갖고 와가지고 열내는 패드도 못 켜고, 아우, 너무 추워. 예. 그래도 추운 만큼 그래도 돈은 어느 정도 돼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네요. 아우 씨, 너무 추워. 이거보다 나 위로받고 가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